안녕하세요. 화요일 아침 효니의다육세상입니다. 와, 어제부터 오늘 그리고 내일 오전 정도까지 굉장히 날씨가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다육이들 어제 그제부터 이렇게 필요한 애들, 물 필요한 애들 물 좀 챙겨주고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는 시간입니다. 아, 오늘 아침에 제가 또 야, 그 잠꾸러기여가지고 <laughs> 아, 진짜 오늘 이제 그 옆지기가 작년, 재작년 여름에 망막 수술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추적하고 관찰을 하는 그런 타임인데 3개월마다 한 번씩 병원을 가거든요. 근데 오늘 병원 간 날이에요. 근데 그 안과에 가보면은 진짜 검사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이제 선생님 만나기로 한 시간보다 한 40분 먼저 가가지고 검사를 막 이렇게 여러 가지 하더라고요. 그 검사를 하고 나면 눈이 또 피곤하고 그래서 늘 제가 따라가가지고 운전하고 이제 올 때 운전을 해주고 그렇게 했는데 제가 늦잠을 잤어요. 아, 그러면 좀 깨워야 되지 않겠어요? 깨워가지고 같이 가야 되는데 슬쩍 혼자서만 빠져가지고 빠져나가서 씻고 갔나 봐요. 아, 이제 그 검사하고 나면 눈이 엄청 피곤하거든요. 근데 아, 진짜 그런 성격도 참 안 좋아요. 다른 사람한테 어떻게라도 피해를 안 주려고 하는 그런 성격. 제가 제발 좀 그러지 말라고 배려만 하지 말고 어? 좀 누리고 살아라 그러는데 그게 천성이 그래가지고 잘 안 되나 봐요. 요거는 제가 아침에 물을 좀 이렇게 줬습니다. 요런 애들은 좀 물탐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물도 좀 이렇게 줘놨고요. 또 이제 이쪽에 있는 애들 거의 이제 제 눈길을 못 받는 그런 애들이에요, 사실. 그래서 조금 약간 방치된 그런 애들도 있고, 요 애도 아침에 물을 좀 듬뿍 줬습니다. 요런 진주 목걸이 애들 물 되게 좋아하잖아요. <coughs> 아, 죄송합니다. 그런데 조금만 진짜 한눈 팔면 이렇게 또 찌글찌글 해주고 말라버리고 이런다니까요. 아, 정말 관심이 많이 필요한 저런 애죠. 그리고 요런 애들, 아, 요게 뭔지 아세요, 진짜? <laughs> 요거는 <clears throat> 저도 이제 한참 오랜만에 오늘 아침 물을 주고 쳐다봤는데 얘가 몽블랑이에요. 몽블랑. 그 창에도 몽블랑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에케베리아 속에 에케 몽블랑이거든요. 요렇게 진짜 작년 여름에도 그렇고 올여름에도 그렇고 항상 요거는 진짜 문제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정말 엔간한 사람 같으면 요거 버렸을 거예요. 저도 진짜 버리고 싶은 마음이 꿀떡 같았는데, 아, 요렇게 그래도 그 생장점 부근에 얼굴 살아나는 거 보세요. 살겠다고.
여름마다 그냥 커팅하고 뿌리 커팅하고 그런 애인데 그래도 요렇게 있어줍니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또 이제 여름에 잘못된 애들 합식해 놓은 애들 여기 또 여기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덴섬은 물을 좀 좋아하는데 제가 얘 물 준 지는 좀 된 것 같아요. 근데 지난번에 한번 영상에서 이거 물 좀 줬어요 그랬더니 그 핑크 장갑님 계시죠? 그분이 또 덴섬을 멋지게 진짜 잘 키우시잖아요. 그러시면서 그분이 뭐라시냐면은, 아, 효니님 꽃 보려면 물 많이 주지 마세요. 물 너무 많이 주지 마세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싱싱해 보이는 모습 좋아가지고 물을 실컷 주고 하다가 이제 요즘에는 좀 물을 스톱하고 있답니다. 요렇게 제 손길이 별로 안 가는 애들 여기 이렇게 놔뒀답니다요. 그리고 얘는 포크엔젤 금이잖아요. 요거를 제가 이제 한 두 포트를 데려다 키우려고 농장에 가가지고 얘를 찾았는데 딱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집에. 그래가지고 요런 애들이 이제 줄기 길어 나오면은 정말 미워지잖아요, 밥이 없으면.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아예 빡빡하게 심으려고 작정하고 갔는데 <clears throat> 없어가지고 요거 하나밖에 못 데려왔답니다. 이제 하나 보면은 <clears throat> 아우, 아침에 이렇게 자꾸 목이 잠겨요. 더군다나 오늘 아침에는 말을 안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요거를 제가 이제 풀분에 이렇게 그냥 내비둔 거는 작년에 데려와가지고 이렇게 내버려 둔 거는 이제 하나 더 데려와서 합식으로 심어주겠다고 그래서 이제 임시로 그냥 내비두어 둔 거예요. 안 그러면 제가 벌써 심었을 텐데 저기 풀분에 있는 거 좀 싫어하거든요. 야, 여기 보세요. <laughs> 자주 안 봐주니까 <clears throat> 요런 지저분한 하엽들이 아주 너덜너덜하죠. 여기는 이제 조금 이렇게 목대 있는 애들 이쪽까지는, 여기까지는 손이 그래도 좀 가요. 그래서 놔둔 거고 여기는 손이 잘 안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지저분한 모습이고 이 제라늄도 엄청 지저분합니다. 물도 안 줬나 봐요. 꽃이 다 말랐어요. <laughs> 이쪽하고 이쪽하고 또 있잖아요. 요쪽 오른쪽 이쪽하고 다육이 있는 쪽에만 주로 제가 이제 신경을 많이 쓰고 여기 있는 애들은 그냥 잘 있겠거니 하고 뒀더니 아유 지저분합니다. 지저분해요. 이렇게 좀 정리 좀 하고, 야, 물 좀 줘야겠어요. 이렇게나 지저분한 모습. 예, 이렇게 뜯고, 그리고 <clears throat> 우리 집에 염자가 좀 여러 개 있어요. 이거 엄마가 키우던 염자를 제가 데려와가지고 이렇게 한 3년 됐나? 요 밑에도 있고 요 아래도 있고, 그리고 요 애도 염작과잖아요. 이런 애들 우주목. 야, 요런 애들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지금 되게 고민스러운 게 요거 얘는 핑크프리트거든요. 근데 목이 너무 기니까 <clears throat> 굉장히 지저분해 보여요. 그래서 봄 되면은 얘를 좀 다 잘라가지고 좀 나지막하게 소복하게 그렇게 심어줄까 생각 중이랍니다. 이렇게 너무 지저분합니다. <laughs> 잘 키우면 또 이렇게 목대 수형 예쁘기도 한데, 이제 이렇게 쭉 그래도 세월을 자르기 싫어서 뒀는데, 요즘 보면은 너무 지저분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할까. 봄 되면 아마도 제가 자를 것 같아요. 요거 지금 두 개인데 두 개 중에 하나는 아마도 자를 것 같아요. 두 개 다 이렇게 너무 길게 키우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요. 관리의 사각지대에 있는 요런 애들, 이제 여기 확장형 베란다거든요. 그래서 저쪽 왼쪽 끝하고 오른쪽 끝하고는 제가 다육이를 키우고, 요 중간쯤에 이렇게 사이즈 큰 애들을 이렇게 놔두고 있거든요. 야, 이거 언젠가 제가 몇 년 전에 한번 보여드렸죠. <clears throat> 요거는 그 꽁의 비름이나 또는 이 이름이 뭐였더라. 그때 요거 이름이 뭘까요? 그래가지고 꽁의 비름 뭐뭐뭐 이름이 여러 가지 나왔었거든요. 근데 그 꽁의 비름과예요. 그런 과인데 이거 보세요. 세상에. 이렇게 뿌리들이, 공중뿌리들이 이렇게 많이 나요. 얘는 요게 특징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공중뿌리가 많이 나면서 얘네들이 바닥에 이렇게 붙어갖고 크고 있다고 하면은 얘네들이 여기서 이제 또 다시 자꾸자꾸 땅에 붙어서 뿌리를 내리고 번식을 하는 거예요. 번식력이 엄청난 그런 애예요. 요거는 꽃이 피면은 하얗게 그렇게 종 모양으로 피거든요. 얘가 우리 집에 와가지고 15년 됐어요. <laughs> 이 집에 이사 왔을 때 이제 우리 딸이 마트에 같이 저하고 장을 보러 갔는데 그 마트에서 조그만한 풀분 파는 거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얘가 이렇게 심어져 있었는데 이게 예뻐 보였나 봐요. 엄마 이거 가져가서 키워보자 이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별로 관심이 없어요. 이런데 식물에. 제가 이렇게 이제 식물을, 저는 또 엄마 영향으로 식물을 되게 가까이 두고 많이 예전부터 키웠거든요. 다육이 하기 전부터도. 근데 이제 걔는 또 관심이 없어가지고, 모처럼 또 이제 웬일이야, 식물, <laughs> 얘한테 관심이 있구나 그러면서 사가지고 와가지고 지금 15년째 키우고 있어요. 이거 이제 우리가 이 집에 이사 온 지가 15년 됐다고 제가 <laughs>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만큼의 세월을 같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 중간중간에 이렇게 많이 잘라냈죠. 너무 크고 막 그래가지고 잘라서 다른 분들도 드리고 막 그랬는데 얘가 이렇게, 아유, 죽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거 분갈이도 못하고 이렇게 넓적한 토분에 제가 심어놨잖아요, 지금. 근데 이제 분갈이도 못하고 여기다가 이제 점점점 흙이 패이면은 제가 이제 또 그 뭐지? 배합토 좀 얹어주고 그렇게 키우고 있거든요.
그리고 너무 클까봐 일반적으로 이제 요런 애들은 그냥 그 관엽 키우는 그런 용토를 쓰면 되는데 너무 클까봐 다육이 키우는 배양토 조금 거친 거 그거를 제가 주고 있는데도 안 죽어요. 안 죽어. <laughs> 아, 이제 그만 봐도 되는데 이렇게 왕성하게 자라니까 아유, 그냥 키워야죠. 우리 집에 이사 온 역사입니다, 이게. 아, 자리도 많이 차지해요. 다육이, 이 공간이면 다육이를 아주 몇 개를 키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laughs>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또 오늘 아침에 물도 주면서 또 저렇게 구석에서 있어가지고 조금 불쌍한 애들, <laughs> 주인의 관심을 못 받는 그런 불쌍한 애들 잠깐 보여드려 봤고요. 이제 저 밑에 이렇게 막 제가 그거 꽃을 만져가지고 아래에 이렇게 막 뭐가 많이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저런 애들 이제 제가 조금 정리도 하고 청소 겸 그렇게 해봐야겠습니다. 요거 손에 있는 하엽 좀 버려야 되겠어요. 이렇게 이제 아무래도 이제 다육이를 키우다 보니까 첫째는 다육이한테 눈이 가는 거 확실하죠. 아이고야, 요거 보세요. 그린라이트. 요렇게 예뻐요. 제가 요거 마야다육에서 데려온 애거든요. 데려와가지고 이렇게 파란 잎장에 빨간 라인이 그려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gasps> 어머나, 요렇게 이뻐요, 세상에. 어머, 너무 똘똘하고 또 잎장도 요렇게 환엽스럽고 통통하고 너무 예뻐요. 보시면은 한번 데려다 키워보세요. 그린라이트입니다. 이름도 너무 좋죠. 그린라이트, 좋은 징조가 있을 때 우리가 그린라이트라고 하잖아요. 이름도 잘 지었어요. <laughs> 그리고 요거 제가 가끔씩 보여드리는 눈물의 여왕이에요. 여기 완전히 연두였는데 요즘에 보세요. 이렇게 태양볕 좀 보면서 손끝에 이렇게 빨갛게 매니큐어 발랐어요. 저 보세요. 저도 어제, 근데 벌써 일어났네. 저도 어제 화장품 사러 샵에 가가지고 거기 테스트용 있잖아요. 그거 이렇게 한번 발라봤답니다. 근데 벌써 생활의 흔적이 보입니다. 이렇게 손톱이 벌써 일어났어요. 그래서 부담스러워서 다는 안 바르고 테스트 하는 거 요거. 여기는 밤색으로 발라봤고 요 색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요거 하나 사왔답니다. <laughs> 기분풀이용으로, 기분 전환용으로 한 번씩 꿀꿀할 때 그렇게 발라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아이시 그린이잖아요. 요거 두 개 두 개 있었던 애 합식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요즘에 요렇게 색상이 예쁘게 들어왔어요. 아이고야, 잎장도 이렇게 짤막하고 통통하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렇게 있고, 그리고 요거는 구독자님 엘리자베스님이 저한테 선물 주셨던 레드탄입니다. 이렇게 겉잎장이 많아가지고 좀 햇살을 가리고 그래서 요것도 제가 또 전문으로 하는 거 있죠. 겉잎장 다 잘라내기. <laughs> 이렇게 다 잘라내 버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원래 <clears throat> 동그란 그 얼굴만 이렇게 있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겉잎장 막 이렇게 너덜너덜 달려있는 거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다 잘라버렸답니다. 요것도 진짜 이뻐요. 요거 많이들 키우시죠? 플라멩고 금입니다. 플라멩고 금인데 아, 이렇게 보세요. 진짜 약간 그 신비스러운 그런 입장을 갖고 있죠. 야, 한 가지 두 가지 색감이 아니고 여러 가지 색감이 이렇게 섞여 있어요. 너무 예쁩니다. 요즘에 또 군생으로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해리왓슨 금이에요. 해리왓슨 백금인데, 아, 요렇게 이제 점점점 얘도 지난번에는 완전 회색이었었거든요. 근데 핑크핑크한 그런 느낌이 살아나고 있어요. 아우, 너무 예쁘다. <clears throat> 약간 눈이 내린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뽀사시하니. 야, 예쁩니다. 얼굴이 4개라서 조금 아쉬워요. 5개만 대주지. <laughs> 아, 이렇게 예쁩니다. 아이고야, 진짜 예뻐요. 그리고 요거는 엘비안토예요. 엘비안토 제가 이제 한 3년쯤 전에 엘비안토 조그만한 애 키우다가 보냈거든요. 근데 요거는 약간 이제 얼굴이 좀 돌아가 있어서 좀 별로죠. 앞에를 다 쳐다보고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요거 이제 작년에 데려와 가지고 엘비안토가 진짜 예쁘거든요. 그때도 제가 3년 전에도 진짜 얘 모습이 반해가지고 요렇게 앞에 있는 애 요런 애들 있잖아요. 요렇게 자그마한 얼굴 몇 개 붙은 애를 키웠었는데, 아, 진짜 예뻐요. 얘는 <clears throat> 약간 개나리의 특성도 가지고 있고, 어큐라하고도 비슷하고, 아, 그런 같은 종류가의 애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애들이 진짜 예쁘잖아요. 요즘에 개나리 구하기가 조금 어려울 때도 있다고 하던데, 혹시나 개나리 못 구하시면 요거 엘비안토를 한번 키워보세요. 너무 예뻐요. 색감이 죽여줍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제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목이 껄껄한 게 아주 그냥 지송하기 짝이 없네요. 감안해서 들어주세요. 요거는 로렐라이에요. 로렐라이. 요거는 제주도에서 비행기 타고 온 그런 애입니다. 지난번에 조금 입장이 약간 제가 힘이 없다 그래서 어제 그제 물을 좀 듬뿍 줬습니다. 요거는 이제 화분이 그렇게 많이 큰 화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좀 많이 주고 지금 이제 거의 다 어제 그제 줬으니까 거의 다 이제 말랐을 것 같아요. 요런 모습으로 굉장히 짱짱해졌어요. 이렇게 다육이를 많이 키우다 보면은 맨날 맨날 물 준다 막 그러면서도 놓치는 애들이 있다니까요. 지금 굉장히 단단해요. <clears throat> 아유, 죄송합니다. 요거는 사과꽃. 보자. 요거 지금 얼굴 큰 애 있잖아요. <clears throat> 얼굴 큰 애는 사과꽃이에요. 두 개는. 그리고 가운데 요런 애들 누다입니다. 제가 그 대품 누다 있잖아요. 거기에서 이렇게 꺾인 애들 지나가다가 걸리면 툭툭 떨어져요. 이제 그 대품 누다가 오래돼가지고 목대가 잘 떨어집니다. 그런 이제 애들 모아서 이렇게 사과꽃이나 누다나 뭐 거기서 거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모아놨는데 요런 애들도 안 버리고 이렇게 모아놓으면 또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준다니까요. 그래서 못 버리는 거예요. 못 버립니다. 이제 입고는 사실 예전에 이제 초창기 때는 입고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입고를 해놓으면은 너무 기다리는 시간이 오래 걸려서 입고는 사실 잘 안 해요. 이제 아주 귀한 품종이 아니면은. 근데 이렇게 또 가지 떨어진 애는 모아 가지고 또 키워야죠. 요거는 슈가베이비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원종 라라예요. 원종 라라도 요거 굉장히 소형종으로 크면서도 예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또, 얘도 화엽이 좀 덕지덕지 달려 있습니다. <laughs> 얘는 파이브스타. 와, 파이브스타 이렇게 물들면 진짜 예뻐요. 이건 뭐 다 말하려면 다 예쁘다고 하죠. <laughs> 지난번에 요거 염자 물 준다고 했는데 못 줬어요. 영상에서 말만 하고 못 줬답니다. 오늘은 분명히 줘야겠습니다. 잠깐, 제가 아까 떠온 물 주고 남은 애가 좀 있어요. 그래서 요거라도 먼저 줘보고 또 잊어먹을지도 모르니까 요렇게 이렇게 이제 물 준 태가 나면은 이따가 생각이 날 거예요. 아, 요거 아까 주다가 덜 줬던 개구나 그러면서. 그리고 요거는 그린서프예요. 그린서프. 야, 얘는 진짜 참 안 이뻐져요. <laughs> 요거 이제 제가 한 3년째 됐는데 예뻐질 생각은 안 하고 이렇게 목대만 쭉쭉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 특성이 그런가 봐요. 이렇게 자구를 굉장히 목대에서 자구를 많이 다는 그런 성격을 갖고 있나 봅니다. 요거 제가 이제 영상에서도 잘 안 보여드리고 예뻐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맨날 맨날 이름을 잊어먹어가지고 새삼스럽게 또 이름을 이렇게 써놨죠. 그린서프라고. 목대에서 자구를 많이 내주고 있어서 또 조금 빈자리 메꿔줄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목대로 자라다 보면은 중간에 뻥 이렇게 구멍이 나잖아요. 화분에. 안 이뻐요. 그래서 조금 더 채워줬으면 좋겠다 싶네요. 이렇게 또 이제 그냥 잘 있어요. 애들이 다들. 특별히 요즘에는 뭐 별로 해줄 것도 없고 통풍만 잘 시켜주시고 또 이제 그 중에 삐리리 하나 있으면 물 좀 챙겨주시고, 요번 주는 이제 내일 모레부터 조금 더 추워져요. 근데 이제 다음 주가 날씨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대대적으로 물 주실 분들은 다음 주를 공략하면 좋으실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 주에 영하 2도, 영하 3도, 뭐 최저기온이 그 정도밖에 안 된 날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내일 모레 뭐 이번 주 토요일까지는 조금 기온이 낮습니다. 영하 7도 뭐 이 정도 되는 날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참으셨다가 다음 주에 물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영하 2도, 3도밖에 내려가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요 퓨베센스 보세요. 와우, 진짜 많이 이뻐졌네. 근데 얘는 여름에도 제가 이제 여름에 다른 애들 조금 다 푸르둥둥해질 때 요것도 물론 이제 안에 들여놨으면 파랗게 됐었겠죠. 초록으로. 근데 저는 요 잎장을 되게 이뻐해요. 잎장이 이렇게 특별히 뭐 꽃이 안 펴도 잎장이 너무너무 사랑스럽잖아요. 그래서 한여름에도 제가 얘를 좋은 자리에 항상 둔다 이렇게 말씀을 언제 한번 드렸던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자그만하고 사랑스러운 요런 잎장을 구경하고 싶어가지고, 아, 요게 옆으로 길잖아요. 다른 화분 보세요. 다른 화분보다 자리를 많이 차지해요. 그런데도 제가 이제 요거 여름에도 좋은 자리 놓고 그렇게 보호를 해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름에도 보랏빛으로 그렇게 많이 많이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얘도 제가 맨날 맨날 이름을 잊어먹어요. 아, 이름표 써놔야겠어요, 이제. 이렇게 알다가도 어느 날 알았다가 또 며칠 지나면 또 몰라, 이름을. <laughs> 아유, 진짜. 아, 얘도 물고프네요. 얘는 뭐더라? 파우카리아. 파우카리아. 얘도 물고파요. 얘도 은근히, 얘 선인장 가거든요. 근데 얘도 은근히 물을 좋아하더라고요. 제가 요거 물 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어이구야. 물 준 지 얼마 안 됐는데. 근데 저는 요거를 안 키우려고 해요. 제가 요거를 데려와가지고 얘 특징을 잘 몰라가지고 이제 검색을 하고 좀 찾아봤거든요. 근데 아우, 얘가 있잖아요. 막 그 선인장간데 굉장히 크게 키운 그런 애가 떡하니 화면에 나오더라고요. 인터넷 검색해봤더니. 너무 아닌 거예요. 물론 이제 그렇게 넓은 공간에서 키우시는 분들 괜찮겠지만 저는 이렇게 조금 귀엽고 앙증맞은 모습을 보려고 데려왔는데 너무 큰 거 보니까 아유, 아니더라고. 그래서 나는 안 키울 거야. 크게 안 키울 거야. 그러면서 이렇게 조금 물도 더디 주고 또 영양제 같은 것도 전혀 안 주고 흙도 거칠게 쓰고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 크면 싫어요. 이렇게 작은 게 귀엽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오늘 잠깐 또 우리 집에 후미진 곳에 있는 그런 다육이들 한번 보여드리고 종알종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또 기분 좋은 화요일 보내시고요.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